우리 점포의 이미지를 만들고 매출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주인공, 바로 메이트입니다. 메이트는 점포 운영에 있어 꼭 함께 같이 가야 하는 우리의 동반자입니다. 메이트는 고객에게 직접적으로 점포에 인상을 심어주고 신뢰관계를 쌓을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메이트와 어떻게 함께 점포를 관리할지 항상 고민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메이트와 함께하고 있을까요? 메이트의 사소한 행동과 말 한마디에 따라 점포의 이미지는 순식간에 바뀔 수 있습니다. 인사하지 않고 핸드폰만 바라보는 메이트, 고객이 들어와도 인사하지 않는 메이트, 불량복장으로 고객을 대하는 메이트. 이러한 행동 하나하나가 우리 점포의 모든 것과 연결되어 다시 방문하고 싶지 않게 만드는 점포가 될 수 있습니다. 밝은 미소로 반갑게 고객을 맞이하는 메이트, 눈을 마주치며 친절하게 인사하는 메이트, 고객의 편리한 쇼핑을 위해 상품 진열과 청결한 점포 유지에 신경 쓰는 메이트. 작지만 고객을 웃게 만드는 행동들은 즐겁게 일하고 행복하게 쇼핑할 수 있는 점포를 만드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 같은 행복한 점포를 만들기 위해선 경영주와 메이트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다른 점포와 다른 우리 점포만의 경쟁력과 레벨은 경영주 혼자가 아닌 메이트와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이며, 항상 고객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친절하고 청결한 점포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가깝고 편리한 행복충전소 세븐일레븐, 행복한 우리 동네 넘버원 편의점 세븐일레븐은 메이트의 미소로 시작됩니다.
아무래도 경영주하고 메이트하고 있을 때는 차이가 나는데 항상 친절 강조를 하고 여러 가지 챙겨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중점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훨씬 더 매출도 많이 오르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아요. 하다 보면은 손님들이 어느 시간에 메이트가 되게 친절하다 그러면 메이트한테 꼭 얘기를 해주면 본인도 어, 기분 좋게 하고 좀 더 이제 친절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더 갖는 것 같고요. 무조건 뭐라 그러는 것보다는 격려하면서 같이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핸드폰만 하고 인사를 안 하면 손님들이 은근 신경 쓰시더라고요. 인사 한마디라도 안녕하세요 해주시면은 되게 좋아하시고 감사하다고 표현하시는 분도 있고 손님들하고 유대감도 생기고 단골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
お客様に気持ちよく買い物していただいて、また来たいと思っていただくお店にするために、どういうことに気をつけたらいいか、各時間帯のパートさんと協力してチームワークで実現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今日も一日情熱を持ってお客様には最高の満足をしていただけるように、お店と商品に深い愛情を注ぎ、感謝の気持ちを持って頑張りましょう。
이제 분이에게 궁금한 점을 물어보세요.